서유라가 차화영의 집에 기를 쓰고 들어가려는 이유가 복수 때문이라는 충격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서유라 역할을 맡은 배우 연민지는 황금가면 제작 발표회 때 복수라는 단어를 언급했는데요. 서유라가 차화영의 집에 들어가려는 이유가 차화영에게 악을 품고 복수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수선 감독은 황금가면이라는 제목의 의미에 대해 황금과 가면이라는 두 가지 이미지가 있다고 했어요. 황금이라는 것이 물질적인 부인데 인간의 욕망을 함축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가면은 사람들이 본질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중성을 나타낸다고 했어요. 이 드라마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욕망과 이중성을 하나씩 벗겨내고 드러내면서 그 안에 숨겨진 본모습을 보는 재미가 있다고 했습니다. 기존의 일일 드라마가 복수극을 베이스로 하고 있는데 황금가면은 미니시리즈 같은 스피드한 전개가 특색이라며 어쩌면 너무 초반에 빠르게 달리고 있나 생각이 들 정도로 스피드한 전개에 중점을 두고 봐주셨으면 좋겠다고 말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원한을 품은 욕망녀 차화영을 향한 복수가 그게 초반부터 빨리 진행된다는 의미로 들렸어요. 배우 연민지는 황금가면에 대해 각자의 캐릭터들이 야망과 복수에 대한 서사를 가지고 있다고 했는데요. 각 캐릭터들이 어떤 야망을 가지고 있는지 또 무엇을 위해서 복수를 하는지에 중점을 두고 봐주셨으면 좋겠다고 말했어요. 서유라 역시 복수를 품고 에스에이 집안에 들어가서 그 사실을 차화영에게 전부 들킨 서유라가 집에서 쫓겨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충격적이게도 서유라는 김집사와 모녀 관계일 수도 있고 고미숙처럼 서유라의 어머니가 과거 차화영에게 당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고미숙의 뒷배가 든든한 유수영이 차화영을 찾아가 서유라 그 여자, 고아의 사기꾼 꽃뱀이라며 미국 시부모님도 모두 거짓이라고 폭로할 것 같아요. 자신을 내치더니 그런 며느리를 제 손으로 들이고 아주 꼴좋다고 통쾌해할 것 같습니다. 차화영은 서유라의 과거를 모두 알게 되면서 감히 날 속이냐며 분개하고 유수연에게 대체 네가 어떻게 알았냐며 고미숙과 가까워진 관계에도 불안을 떨며 놀랄 것 같은데요. 모두를 속인 서유라의 정체와 유수연의 속내는 소름 반전을 불러일으킬 것 같아요. 앞서 서유라와 일대일로 만난 유수연은 서준 아빠가 유라 씨와 결혼하냐 며 물었는데요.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몰라서 연락 못했다는 서유라는 뻔뻔하게 맞다고 말했죠. 당황해서 설명을 듣고 싶다는 유수연에게 나야말로 수연 씨 행동이 이해가 안 간다며 우리 결혼이 수연 씨 이해를 받아야 할 일이에요. 싱글 남녀가 사랑에 빠져서 결혼하게 된 것이 당연한 절차라며 어느 부분이 이해가 안 가냐고 어이없게 따져 물었습니다. 서유라는 유수연에게 아주 얄밉게 우리 결혼 축하해줄래요? 라며 미소까지 지어보는 시청자들로 하여금 분개하게 만들었어요.
서유라는 차화영에게 미국 사시는 부모님이 결혼 소식을 안 믿는다며 한인타운에도 소문이 나서 미국으로 당장 오라고 했다는 말을 전했는데요. 차화영이 잘 됐다며 이참에 한국에 와서 상견례하면 날 잡자고 제안을 해 오히려 차화영 머리 꼭대기 위에 서유라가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차화영은 아직 결혼 생각이 없다며 머뭇거리는 홍진우에게 서유라와 결혼하는 게 어떠냐고 먼저 제안을 했죠. 서유라에게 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후 제 손으로 아들의 인생을 망쳤다며 피눈물을 흘릴 것 같아요. 사랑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 이번에 겪었잖니? 서유라의 실력도 인맥도 글로벌이고 집안 재력이 에스에이 그룹에 큰 힘이 될 거라며 이성적으로 판단하라고 말했죠. 빈털터리 유령시댁의 정체를 알게 될 차화영의 표정이 너무나 궁금해지네요. 에스에이 그룹이 당연히 홍진우 거라는 생각은 버리는 게 좋겠다며 차화영은 후계자가 너라고 단정 짓지 말라고 했는데요. 작가가 하고 싶은 메시지를 넣은 것 같았어요. 홍진아도 얼마든지 될 수 있다며 장남이라고 무조건 밀어줄 생각 없다고 경고했죠. 계단에서 내려오는 홍진아를 경계하는 홍진우에게 차화영은 지금 기회를 잡으라고 눈앞에 보이는 기회도 못 잡으면서 에스에이 그룹을 잡겠다는 건 탐욕이라고 쐐기를 박았어요. 서유라를 방으로 불러낸 홍진우는 무릎을 꿇으며 서유라 씨 결혼할래요? 프러포즈가 멋없죠? 어떻게 청혼할까 많이 고민했는데 딱히 떠오르지도 않고 유라 씨한테 정공법이 어울리지 않나 싶다며 고가의 반지를 건넸는데요. 서유라는 조건이 있다고 했습니다. 누구처럼 진우 씨 배신하는 일 없을 거라고 나만 믿고 바라보고 살겠다고 약속해달라며 이빠른 거짓말을 했어요. 이 말은 진우를 배신하고 차화영을 배신하겠다는 훗날의 의미심장한 복선으로 보였습니다. 다음 회가 더욱 기대되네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